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주식TV입니다. 네, 하태민 주식분석 오늘은 194번째 시간으로요. 네, 피에스케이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회사인지요? 반도체 장비가 생각보다는 매우 어렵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요, 제 카페가 나옵니다. 예, 이 속에서 네, 자, 피에스케이 코드 번호가 몇 번인가요? 피에스케이가요? 네, 319660이군요. 그러면 여기다가 319660 검색하시면요, 자, 리포트가 나옵니다. 자, 반도체 장비가 어려운 얘기는요, 반도체가 700에서 800 공정이 되고요. 기술 개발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아주 이해하기가 힘든데요. 우선 1분기 실적은 견고했습니다. 1분기 실적은 견고했고요. 자본금 74가 아주 예쁘네요. 요거는 프리미엄 요인이 되겠습니다. 피에스케이는 뭐 하는 회사입니까? 하는데요. 네. 자, 주력 장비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우리가 photoresist를 벗겨내는 장비를 우리가 스트립이라고 해요. 스트립 장비. 그 다음에 주로 낸드에 쓰이죠. 산화막, 질화막 제거할 때 쓰이는 거를 우리가 etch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파티클과 찌끄레기 같은 것들, 불순물 제거하는 걸 우리가 드라이 클린, 그러니까 장비를 네, 벗겨내는 것도 제거하는 것도 종류에 따라서 우리가 좀 구별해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photoresist를 벗겨내는 이 스트립 장비에 대해서는 시장 점유율이 1위입니다. 세계 1위인데요. 물론 시장이 좀 한 5천억으로 좀 작아서 좀 아쉽지만 어쨌거나 1위다. 이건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가 우리 부품 매출, 우리 미국의 Applied Materials 같은 매출의 한 1조 정도가요, AS하고 업그레이드입니다. AS 업그레이드. 그 장비를 많이 팔고 나면요, 설치하고 나면 그 한 2년 정도 AS 기간이 들면요, 네, AS하고 업그레이드 이게 짭짤합니다. 그래서 한 33% 됐다 그러면요, 상당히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으로 기본빵 하는 게 있다. 네. 그래서 1분기 실적이 상당히 견고했는데요. 1분기 실적은 네, 뭐 지금 삼성이 중국 시안도 투자를 했죠. 시안 2기, 그 다음 평택 P2 공장 있죠. 이런 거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천에 M16 공장, 네, 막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덕을 보고 있습니다. 아마 2분기까지는 계속 이럴 분위기인데요. 자, photoresist strip 장비, 이게 뭡니까 하면요. 네, 우리 웨이퍼가 있으면요, 그 위에 뭡니까? 네, 산화막을 올려죠. oxide 막을 올리고, 그 다음에 hard mask가 올라가죠. 그 다음에 그 위에 네, photoresist가 올라가죠. 그래서 이것을 네, 벗겨내는 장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중요한 게 요거죠. New hard mask strip 장비. 네, 요거를 벗겨내는, photoresist 벗겨내고 나서요, 요거를 벗겨내는 장비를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 세계 최초로 만드는 것뿐만 아니고 이걸 가지고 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공급을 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이라는 게 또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소부장들은요, 우리가 삼성이라든지 SK하이닉스에 누가 누가 공급을 하느냐 이런 싸움인데요. 이제 그 단계를 넘어서서 지금 글로벌 투자가 급증하고 우리나라도 상당한 기술 축적을 한 기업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해외 비중이 높은 것들이 이제부터는 프리미엄 받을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해외 비중이 한 50% 가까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 따라서 피에스케이는 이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미군의 마이크론에 있는 걸 공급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프리미엄으로 작용합니다. 네. 이게 좀 지금 상당한 프리미엄 요인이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bevel etch라고 했어요. 웨이퍼 끝부분에 있는 쌓인 particle 제거하는 장비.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한 건 아닌데 하면 수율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해야죠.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의 램 리서치가 독점하고 있는데, 네, 요것도 들어가고 있다. 결국 지금 피에스케이는 기본빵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네, hard mask, 네, 제거 장치, 스트립 장비, 그 다음에 bevel etch, 이런 신제품이 지금 가세를 하고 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회사는 여기 이걸 따라서 해외 비중이 상대적으로 다른 장비보다 높다. 이게 지금 프리미엄 요인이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렇군요. 이렇군요. 그러니까 당연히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에도 스트립 장비를 공급을 당연히 했겠죠. 뭐 앞으로 만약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이라든지 미국에 파운드리 짓는다 하면 당연히 관련주로도 부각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 결국은 올 1분기는 상당히 지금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요. 올해 전체적으로도 좋겠다. 그러면 지금 주가는 어떠냐? 지금 주가는 피에스케이가 지금 시총이 한 6천억 내외인데요. 6천억 내면 뭐 지금 테스라든지 좀 비슷한 그 또래에 있는 종목들이 다 시총 한 6, 7천억 정도 하는데요. 그런 거 보면 조금 이 정도면 적정하지 않겠느냐 보지만 지금 업황 등을 감안한다면요, 조금 상대적으로는 좀 편안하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상승할 여지가 있는데, 대신에 그렇게 하려면 첫째는 뭐 테스라든지요, 아니면 케이씨텍, 피에스케이 이런 회사들이 지금 대체로 다 비슷한 시총 한 6, 7천억 시가총액을 하기 때문에 이들의 흐름을 일단 눈치를 봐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기관 동향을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5분위가 최근에 7월 22일, 23일 이틀 동안 기관이 의미있게 순매수했네요. 전체 거래량 대비. 그러면 이때는 지금 한번 사봐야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소부장주들이 다들 지금 고개를 들고 있는 상황인데 피에스케이도 2분기 실적이 견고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 이거 지금 기관까지 산다면 이럴 때는 부담 없이 편성 매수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다. 지금 주가는 조금 편안한 느낌 정도의 주가 수준이라서 하방 압력은 별로 없다. 근데 이제 올라가느냐의 문제인데 기관들이 이렇게 사고 있다는 거 볼 때 이럴 때는 편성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는 케이씨텍이라든지 테스라든지 좀 비슷한 류의 기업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도 곁눈질하면서 대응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제 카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제 카페 늘 참고하셔가지고 5분만 시간 내시면요, 이 내용 금방 아실 수가 있죠. 공지의 말씀은 제가 매일 아침 8시 30분부터 10시까지, 그 다음 10시까지, 그 다음 2시 20분부터 3시 20분까지 매일 장중 스트리밍 방송 유튜브에 하고 있으니까요. 이때 같이 저랑 함께 하셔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